안녕하십니까. 진로 진학의 나침반의 신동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교과 세특과 관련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가장 중요한 건 기록이죠. 물론 성적 중요합니다. 성적이 기본 베이스가 당연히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기록이 있는 거죠. 다만 이제 기록이 더 중요하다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성적은 이미 이제 세팅되어져 있는 것이고, 기록은 이제 평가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고, 그 기록에 따라 1등급 상향의 대학을 지원 가능한지, 2등급 상향의 지원이 가능한지, 아니면 3등급, 4등급의 지원이 가능한지를 보는 게 결국 기록이기 때문에, 그 기록의 중요성 때문에 기록이 더 중요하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등급에 따지면 9등급이 인서울대학에 합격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런 경우는 특성화 고등학교의 학생들에게 해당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일반고의 학생들도 가끔 드문드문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중요한 거는 학생들이 모든 과목을 다 잘 할 수는 없을진 모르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 특정한 한 과목 내지 두 과목만이라도 굉장히 열심히 판 학생들이 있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자신감이 배경이 돼서 다른 과목에서 성적은 못 올릴지언정 기록은 충분히 따라잡는 경우의 학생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어떤 의미에서는 또라이 같은 똘끼 있는 학생인 거죠. 이제 그런 면에서 평가받을 경우에 인서울에 우리가 인서울 또는 수도권 대학에서 굉장히 좋은 대학이라고 이름이 나 있는 그런 대학들이 합격할 수 있는 배경들이 생기죠. 예를 들어 이제 다만 이제 대학마다의 특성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똘끼 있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예를 들어 성적으로는 인서울에 못 들어가더라도 기록으로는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이 적당한, 그러니까 아주 적절한, 적합한 전형인 거죠. 그런데 그 기록을 어떻게 작성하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기록의 내용들을 작성할 때 이제 필요한 것은 기록을 어떤 내용으로 입력할 거냐가 중요한 거죠. 이렇게 이 기록을 어떻게 입력할 거냐를 쓸 때 필요한 것은 소스가 필요하죠. 어떤 내용을 쓸 거냐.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바로 그런 점 때문에 이 대한민국 진로진학 가이드북이라고 하는 책, 여기에 있는 이 책을 쓰게 된 배경도 그런 거예요. 여기에 보면 학교 생활에서 필요한 창체 활동이나 또는 그 전공에 맞는 교과 활동을 할 때, 그러면 학생이 이제 써서 학교생활 기록, 학생부를 어떻게 나 무슨 활동했어요 라고 제출을 할 때 쓰는 문구들이 있을 것 아니에요. 그 문구의 내용이 이 책 안에 이게 이제 계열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책이 특정한 과, 예를 들어 뭐 그 공학 계열은 뭐 33개 학과인가 36개 학과가 되어 있고, 사회 계열은 16개 학과의 내용들이 있거든요. 거기에는 대학교 전공 과목에서 배우는 교과목의 내용, 그리고 그 교과목에서 무엇을 배우는지의 내용까지 있는 거거든요. 이것을 기록으로 남겨놓을 때, 학교에 제출할 때 좋은 건데, 문제는 학생들이 이것을 잘 모르면 제출을 할 때도 아무래도 단어 사용이나 이런 거가 학생이 알고 있는 지식은 아무래도 이제 고등학교 때 배웠던 과정들의 내용이기 때문에 조금 낮겠죠. 기록 그 단어의 쓰임이나 내용이. 바로 그런 거 필요할 때 이 그 진로진학 가이드북에 있는 대학교 교과 세특의 확장 주제에 있는 내용을 담아서 실제로 탐구도 하고 내용도 제출하라는 의미에서 교과 세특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뿐만이 아니라 동아리 활동에서 필요한 활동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동아리, 요즘에 이제 대학에서 가장 큰 화제, 모든 과에 다 화제가 되는 게 뭐죠? 뭐 AI, 빅데이터, 또 기후 문제 이런 거잖아요. 이런 문제에 있어서 딸랑 어느 날 갑자기 매번 돈 벌기 바쁘거나 또는 아이들 뭐 여러 가지 학원 이렇게 학원 뭐 왔다 갔다 하느라고 어쨌든 바쁘게 지낼 텐데, 사실 아이디어를 어서 발견하기란 쉽지가 않은 거죠. 소재 자체가요. 이제 그럴 때 이 여기에 진로진학 가이드북에 있는 내용들을 보게 되는 거죠. 또 하나 이제 이게 좋은 점은 뭐냐면, 우리가 예전에는 전공 적합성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했습니다. 근데 요즘은 계열 적합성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죠. 왜냐하면 전공 적합성에 지나치게 몰입되다 보니까 오히려 학생들이 예를 들어 화학공학과라면 당연히 화학 법칙에는 물리 법칙하고 같이 공존해 있는 법칙도 있는데, 우리 이제 준비하는 학생들이나 학부모들의 경우에는 화학과 물리는 전혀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 예를 들어 뭐 사회과 출신의 학부모라면 사회계열의 그 학부모라면 당연히 공학 계열에 잘 모를 수 있죠.
그런데 법칙에 보면 물리법칙과 화학법칙은 공존해서 사용하기도 하고 지구과학 것들을 사용하기도 하고 뭐 이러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내용도 이 책에 공통사항으로 또 적시해 놓은 것이 있고, 활동 방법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도 담겨져 있거든요. 이럴 때 이 내용, 그러니까 여기 있는 내용만으로 기록을 해도 1등급 정도 상향은 거의 다 1등급 상향 정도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의 준비를 제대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학부모님들이나 우리 이제 교사 선생님들의 경우에도 여기 있는 걸, 뭐 사실 선생님들도 학교생활 기록부를 기록을 할 때 1년 내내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1년 내내 메모를 따로 해놨으면 좋겠지만 사실 바쁜 직장 생활에서 그것을 학생 개별적으로 뭔가 따로 기록해 놓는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몇 년 전에는 그거를 한 2년 동안 없앴다가 학생들 제출하지 마라 이렇게 했다가 다시 원위치 돼서 학생들 제출해라 이걸로 바뀐 것도 일일이 다 기록해 놓으면 좋겠지만 사실 그럴 수 없거든요. 또한 기록을 하는데, 그러니까 학교생활 기록부를 기록해 줄 때 각 학교마다 시스템이 다르긴 한데 대다수의 학교에서는 특정 학교생활 기록부를 기록하는 주 내지는 뭐 1주 내지는 2주 정도를 놓고 학생부를 기록을 해주게 되거든요. 그럴 때 교사들이 잘 모를 때가 있죠. 왜냐하면 그 많은 학생들의 그 진로도 알아야 되고요. 진로를 알면 제일 좋죠. 그래서 이제 학생들에게 자꾸 선생님 찾아가서 제 꿈이 뭐예요? 뭐를 해라. 이런 내용들이 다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그런 다음에 교사가 작성을 할 때도 여기 있는 이제 계열에, 예를 들어 지금 제가 사회복지, 피니까 사회복지학과가 나왔는데 이건 사회계열 거라. 그러면 여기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기입을 해주게 되는 거죠. 이러니까 당연히 아이의 전공 적합성이나 계열 적합성 또는 학업 역량 이런 부분에서 매우 높게 평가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또 하나 이 책이 좋은 점은 이 태도 키워드, 예를 들어 이제 학생의 소양이나 이런 거 할 때 사실은 기초 역량들이 다 뭐 대다수의 학과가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이과에 맞는 그 아이들이 가져야 하는 역량들이 있거든요. 그런 역량은 어디에 나오냐면 S 기준이라고 그 국가 표준 직무 능력 기준이 있습니다. 그 능력 안에 보면 제가 필요 능력이라고 하는 파트를 다 넣었습니다. 그래서 필요 능력에 보면 지식, 능력, 태도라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에 나오는 태도에 보면 예를 들어 사회복지학과니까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적극적인 태도, 지역사회 문제를 주의 깊게 관찰하는 자세, 자료 수집의 객관성을 높이기 위한 노력, 목표 달성에 대한 자신의 자신감, 분석적 사고, 체계적 사고, 사회복지 윤리 준수 등등 이제 여러 개 잔뜩 적혀져 있는데, 이 내용들을 학교생활기록부에 기록해 두었을 때 이 학생이 예를 들어 뭐 100점 만점 중에 뭐 한 200점이 되는 거죠. 또는 300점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럴 때 이 학생이 3등급이어도 1등급 대학에 갈 수 있다든지, 또는 5등급이어도 2등급 대학이나, 그죠? 뭐 이 자사고 출신이라면 좀 더 올라가겠죠. 예를 들면 이제 왜냐면 그 학생이 갖고 있는 선택 과목이라고 하는 파트가 있거든요. 그 선택 과목만 잘 선정해도 역시 이제 기본을 하느냐, 거기에 플러스 알파를 하느냐, 바로 그런 점 때문에 이 안에 물론 교과 세트 선택 과목을, 교과목 선택을 어떻게 하는지, 어떤 거를 들어야 하는지도 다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무엇을 말씀해 드리고 싶냐면, 물론 이 모든 내용이 우리가 이제 월간지도 만들어 내거든요. 매우 학교에서 지금 사실 4월호를 놨어야 되는데 3월호가 있네요. 4월호는 이제 뭐 다 팔려가지고 없고요. 3월호가 지금 몇 권 남아서 제가 3월호를 여기다 가져왔는데, 이렇게 여기에는 이제 매달 어쨌든 제가 이 책 광고를 하려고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이 잡지를 발행하는 사람으로서 이제 알려드리려고 이런 책이 있고, 또 이 책은 제가 계열별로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어쨌든 이것을 계열별로 다 만들었습니다. 총 페이지 수는 한 3000페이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가격적으로 이게 워낙 두껍기도 하고 또 그 뭐라 그러죠? 칼라로 되어 있어서 애들 보기가 좀 편하게 해주려고 칼라로 되어 있어서 약간 좀 약간 가격이 나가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이 책 한 권이면 컨설팅 받지 않아도 충분히 어느 대학이든, 예를 들어 뭐 서울대를 포함해서 상위권 대학에 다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전략적인 내용들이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교과 세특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 또는 창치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제가 이런 책도 내고 이 책도 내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렇게 계속 학생들의 수준도 올라갈 거 아니겠어요? 교사 수준도 물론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제 가끔 제가 대학교에 방문해서 입학처를 방문하면 입학처에 있는 분들하고 대화를 나눌 때 있을 거 아니겠어요? 이러면 아, 난 사람, 나 애들이 답답해 죽겠어요. 여기 있는 거에 답이 다 나와 있는데 왜 안 써요? 뭐 이런 경우를 거의 모든 <laughs> 학교에서 늘상 듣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노하우가 다 들어가 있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교과 세특을 작성할 때 어떻게 작성하는지 학과마다 다 다르다. 학과마다 학생이 갖고 있어야 되는 태도나 내용들도 다 다르고, 태도야 예를 들어 오랫동안 연구를 한다. 그리고 오랫동안 어떻게 연구하냐고. 여기에 있는 것처럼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적극적인 태도, 지역사회 문제를 주의 깊게 관찰하는 자세, 이렇게 내용이 팍팍 들어가 있어야 이 전공 적합성이나 계열 적합성, 또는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균형, 전략적인 사고, 자기 성찰적 태도, 체계적 사고, 이런 것들, 분석적 사고, 이런 것들이 결국은 학생의 기본적인 역량 플러스 학업 역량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우리가 교과서를 배울 때요. 제가 예전에 강의할 때, 요즘이야 이제 많이 알려져 있어서 다행이긴 합니다만, 제가 이제 이런 것을 최초로 얘기를 했죠. 학생이 대학에서 평가하는 능력은 결국은 분석적 사고, 체계적인 사고, 종합적인 사고, 이렇게 돼 있고, 이런 거 우회가 비판적 사고가 있고 그 우회가 창의력이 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했는데, 그것을 배우기 위해서 우리가 교과서를 배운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처음에 이제 제가 이 선생님들 앞에서 강의할 때 선생님들이 저게 무슨 소린가 이랬을 때 제가 이런 말을 드렸죠. 혹시 그 선생님들이 갖고 있는 책의 자습서나 참고서의 내용을 보면 그 단원의 학습 목표가 있다. 그 학습 목표에는 그게 써져 있다. 라고 하니까 선생님들 한 7, 80명 앉아 계시면 한두 분이 아, 나 그거 봤어. 뭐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즘은 많이 알려져 있어서 조금 더 많이 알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 또 제가 얘기했던 게 뭐였냐면, 논술에서 필요한 역량이 뭐냐.
그 역량은 제가 좀 전에 얘기했던 그런 단어로 구성되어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한양대, 중앙대, 연세대 이런 데 보면 뭐 연세대 이런 쪽 되면 종합적인 사고, 분석력, 또 뭐 이렇게 써져 있고, 그 밑에 대학 가면 뭐 문해력 뭐 이렇게 써져 있고, 물론 문해력 안에 지금 얘기한 이런 사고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그런데 그것은 논술뿐만이 아니라 어디죠? 그 수능에서도 당연히 그것을 평가하게 되는 것이고, 결과적으로 이 기록으로 평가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당연히 필요한 능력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이 있을 때 당연히 2등급, 3등급, 4등급, 5등급 상향에 대학을 갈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 이런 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록, 여기에서 어떤 내용으로 기록해 주냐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을 때, 사실 아이디어, 이 선생님들을 만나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아이디어 한계에 부닥친다라는 말을 해요. 실제로도 그렇죠. 몇 아이 적어놓으면 더 이상 아이디어가 없어. 그죠. 그 생각하는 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럴 때 이 책을 피고, 여기에는 각 파트가 한 뭐 스물 몇 개, 한 개, 일개 학과마다 한 25개, 30개 정도의 분류가 있어요. 그 분류에서 찾아보고 이제 써놓으시면 또 그 뭐 여기에 보면 그 기업의 그 뭐라고 하나? 산업의 전망도 나오는 데다가 또 구체적인 기업명까지 넣어놨어요. 특히 상장 기업들을 중심으로 넣어놔 있는데, 그렇게 넣어서 아이들의 눈도 틔우게 하고, 또 학교생활 기록부의 기록도 그렇게 하고, 아이들의 진로 설계를 할 때도 학교에서 이제 선생님들이 뭘 가르쳐 줄 때도 이 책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그래서 이제 이 책을 구매해 가신 뭐 이렇게 나름대로 컨설턴트라고 하죠. 뭐 대치동의 컨설턴트가 됐던 어디에 컨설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사가셨어요. 많이들 주문하시고, 또 학교에서도 아는 학교들은 거의 다 주문을 하지 않을까 하고 있지 않나 싶어요. 어찌됐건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니까 우리 학부모님들이, 제가 오늘은 뭐 얘기하다 보니까 광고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제 정보를 제공해 준다고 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정보를 제공해 주기 위해서 이것을 했고요. 실제로 창체 활동의 각 파트 하나하나 설명할 때마다 그 내용들이 정말 이 뭐죠? 학교생활 기록부에는 보석 같은 내용들이 가득 들어있는 책이 이 대한민국 진로진학 가이드북인 거고, 학생들의 사고력을 평소에도 키워주고 학습 방법이나 또는 학습 방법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내용들을 다 담아놓은 책이 이 나침반 36.5도라는 월간지입니다.
뭐 어찌됐건 이것을 대학교에 늘상 보내고 있기 때문에 대학들도 이제 저를 잘 알고 있겠죠. 어찌됐건 이제 대화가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광고식처럼 돼 있지만 사실 광고라기보다는 제가 정보 제공을 한다는 의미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길어지면 더 한참 <laughs> 얘기를 할 것 같으니까요. 참고로 이 책을 다 설명해 주려니까 지난번에 찍다 보니까 뭐 1시간도 넘고 막 이래요. 도저히 찍을 수 없겠구나. 왜냐하면 내용이 너무 방대해서. 그래서 제가 오늘은 교과 세특 부분만 가지고 교과 세특에 하는 방법 플러스 학생부의 기록을 어떻게 하는지, 그 기록의 내용이 어떠해야 되는지까지 오늘 설명을 드린 거니까 요거를 참고하셔서 꼭 학생들을, 뭐 자녀들을 또는 학생이 보고 있다면 학생이 3등급 점프 대학이든 4등급 점프 대학이든 5등급 점프 대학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